어라? 여긴 대체...
장군은 들으시오.
장군? 날 부르는 것 같은데.
방금 조군 선봉과의 교전에서 병력을 크게 잃어 사기가 떨어졌소. 장군은 속히 전방으로 가서 병사들을 재정비하고 조군에 대비하도록 하시오. 장군? 방금 한 얘기 알아들었소?
아, 예.
고작 노병 몇 명이 우리에게 맞서겠다고?
죽어도 니놈들 몇 명을 끌고 같이 죽겠다! 다행히 제때에 도착했군. 저놈들은 내게 맡기시오. 이 약초들을 병사들에게 나누어주고 상처를 치료하도록 하시오.
9가지 계책으로 전세를 역전시킬 수 있다.
호랑이의 보혈!
재빠른 천동!
천지진동!
아름다운 덕행!
장군님은 난세의 전장은 처음일 것이니 빠르게 적응하도록 내가 돕겠습니다.
누구인가?
소양 일륜화를 터치하여 적들에게 신수를 보여주세요.
소양 일련아!
파도를 가르며 용이 바다를 나온다!
장군님, 큰일입니다. 조군과 싸우는 와중에 전장이 혼란하여 미부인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뭐? 부인이 사라졌다고?
큰일이다. 조군에게 잡혔을 거야. 부인이 유주를 안고 있고 말도 없으니 이런 전장을 벗어나는 건 불가능한 일이야.
여기서 손 놓고 있을 수는 없다. 부인은 유주를 안고 있으니 너무 멀리는 못 갔을 거다. 너희들은 기존 노선을 따라 행군하라. 내가 가서 부인을 찾겠다.
조장군이 홀로 우리 대군에 쳐들어왔으니 어찌 고분고분 보낼 수 있나?
너희들은 내 상대가 못 된다!
조장군이 용맹하긴 해도 우리 수만 명의 대군에 어찌 홀로 맞선단 말인가? 속히 투항하면 목숨은 살려주겠다.
장군님, 내가 돕겠어!
공에게는 승리할 수 있는 10가지 요인이 있으니.
호랑이의 보혈!
낙수의 새!
여유한 자태!
반드시 위기를 극복! 미부인과 유주의 행적을 찾았소?
수하 병사가 보고하길 부인은 발목이 상하여 앞쪽에 버려진 뜨락에서 쉬고 있다고 하오.
그럼 어서 구하러 갑시다.
이런, 조군이 뜨락을 포위하고 있어. 어서 부인을 구출해야 하오.
조장군, 조장군.
저기 아이를 안고 있는 여인, 유비의 부인이 아닌가?
어디 보자. <laughs> 정말 미부인이다. 유비를 잡지 못했지만 대신 그의 부인을 잡은 것도 큰 공이라 할 수 있지. 부인, 죄송합니다. 조운이 늦었습니다. 지원군인 줄 알았더니 무명소절 두 명이군. 죽고 싶어서 제 발로 찾아왔나?
무명소절인지 아닌지는 맞붙어 보면 알겠지?
800명만 있으면 족합니다. 부인, 저는 부인과 소주의 안전을 지키라는 황숙의 명을 받았습니다. 오늘 이런 위기에 빠졌으니 반드시 목숨을 바쳐 활로를 뚫겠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다가오면 모조리 죽일 것이다! 바다의 창령! 붕권찬운!
마지막 충신! 난세의 비상!
파랑의 검! 부인, 제가 지원군을 이끌고 왔으니 안심하십시오.
아주머님, 저는 과거 두 아주머님을 지키며 오관육참한 적도 있고 지금은 군사와 자룡까지 있으니 조조가 백만 대군을 끌고 와도 두려워할 것 없습니다. 천하의 영웅!
칠성운석.
천추기성술!
그때 허도에서 유비를 놓친 게 큰 후환이 되었어. 현덕이 저런 부하를 얻었으니 과연 한왕실의 보호를 받고 있는 모양이군.
반드시 위기를 극복할 것이다!
장군님, 제가 어찌 지금의 형세를 모르겠어요. 모두 저 때문에 이런 위기에 빠졌다는 걸 잘 알아요. 저만 없었어도 장군들과 군사님이 저 오합지졸들에게 포위당하지 않았을 겁니다. 장군님, 군사님, 아도가 아버지와 다시 만날 수 있도록 꼭 지켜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부인! 부인, 걱정 마세요. 조운은 절대 부인의 뜻을 저버리지 않겠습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습니다. 모집을 터치하세요. 1에 모집하세요.
현덕은
난 여인이지만 서량철기의 일원이기도 해.
마운록, 장군, 라인업 화면에 진입하세요. 이곳을 터치하여 마운록을 파티에 추가하세요. 마운록을 선택하세요.
난 서량의 슬픈 바람을 잊은 적 없다.
육성을 터치하여 일괄 레벨업판이 더 강해졌습니다.
천군 만마가 가로막아도
파도를 가르며 용...
상으로 커다란 당근을 줄게요.
한 발자국도 전진하지 못할...
어? 여긴 장판파가 아닌... 이번엔 또 어떤 일들이 생길까? 저기 사람이 있으니 가서 여기가 어딘지 물어보자. 완성...
장군님, 들어가지 않고 왜 성문 앞에 서 계시오?
아, 생각할 게 좀 있어서.
그러고 보니 참 이상하군. 이 성지를 보고 있으면 이상한 기분이 드오. 마치
마치?
이곳에서 죽을 것만 같은 기분 말이오. 웃기지 않소? 장수는 이미 투항했는데 주군께서 들어갔으니 우리도 이만 들어갑시다.
누가 연주하고 있는가?
연주 소리가 처량하고 은은한 게 슬픔이 가득 서려 있군. 이 정도 연주 실력을 지닌 자는 천하에 몇 명 없을 것인데 장수의 숙모 추씨가 음률에 정통하다고 들었는데 아마 그자가 연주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정말로 아름다운 곡이로구나. 다만 벽이 가로막고 있으니 가까이에서 듣지 못해 아쉽구나. 전위, 그대 둘은 병사 50을 이끌고 가서 추씨를 모셔와라. 오늘 밤 부인의 연주를 실컷 들어야겠다.
예! 시기가 왔다!
마운록은 연동 서포트형 무장으로 아군 딜러형 무장 2명과 연결할 수 있음. 연결된 무장은 전투 시 일정 확률로 추가 행동 기회를 획득합니다.
연동!
호랑이의 포효!
연동!
여유한 자태! 적담 은창! 천!
호랑이의 포효!
화만지!
여유한 자태!
파도를 가르며 용이 바다를 나온다!
두 분, 잠시만!
곽대인, 무슨 일이오?
저 부인은 혹시 장수의 숙모 추씨입니까? 장수가 투항하자마자 승상께서 추씨를 불러가는 건 대단히 잘못된 행동입니다. 반드시 민심을 잃을 것입니다.
그럼 승상께 직접 간언하지 않고 왜 우리에게 말하는 거요?
지금 말해도 승상은 듣지 않으실 겁니다. 장군께서 부디 대국을 돌보시고 부인을 먼저 돌려보내세요. 승상이 물으시면 제가 대신 설명하겠습니다. 승상이 그때 가서 절 벌한다고 해도 장수가 반란을 일으키는 것보단 나을 것 아닙니까?
대인의 말씀이 일리 있어. 다만 전위는 승상의 호의로서 승상의 명령만 따를 뿐이니 양해 부탁드리오, 곽대인.
공에게는 승리할 수 있는 10가지 요인이 있으니
군웅 특색. 이각은 군웅 특색.
연동!
호랑이의 포효!
난세의 비상!
까마귀의 날개!
화상과 중독이 중첩되면 화독 효과가 발동되어
대단한 기세!
여유한 자태!
소양 일련아!
마초는 내 오라버니이자 내 인생 목표야.
장군님, 앞에 위험이 가득하니 먼저 무장을 진급시켜 실력을 높이세요.
파도를 가르며 용이 바다를 나온다!
육성을 터치하여 무장을 진급을 터치하여 와, 강해졌어요.
적담 은창 천하무적!
마초는 내 오라버니이자 내 인생 목표야.
다른 무장도 레벨
파도를 가르며 용이 바다를 나...
천군 만마가
난 서량의 슬픈 바람.
실력이 또 강해졌어.
승상, 장수의 숙모 추씨를 모셔왔습니다.
좋아, 아주 좋아. 부인의 연주가 절묘하다는 소문은 익히 들었는데 오늘 만나게 되어 참으로 반갑군. 전위, 오늘 성에서 장수가 연회를 열었다고 하니 그대들도 가서 실컷 즐기도록 하라. 예!
<laughs> 전위, 당신들도 왔군. 자자, 내가 소개하지. 이쪽은 장수대인의 책사인 가우 선생이요.
안녕하십니까.
이쪽은 호거와 완성 제1의 맹장이요. 힘이 천하장사요.
전위 장군도 힘이 장사라는 소문을 들었소. 무례하지만 감히 전위 장군과 한번 겨뤄보고 싶소. 호랑이 새끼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하는 법이다.
연동!
여유한 자태!
호랑이의 보혈!
호구와 파도!
반드시 위기를 극복할 것! 어라? 호구아가 방금까지 내 뒤에 있었는데 어디 갔지?
내가 잠에 들었었나?
전위 장군 취하셨소.
아니, 난 주공을 지켜야 하오.
그렇게 취한 상태로 어떻게 주공을 지킨단 말이오? 내가 대신 가겠소.
큰일입니다. 장수가 갑자기 반란을 일으켜 승상의 막사로 향했습니다.
뭐라? 내 철극을 가져와라!
철극은 이런, 호구아가 장군의 철극을 가져간 이유가 반란을 일으키려고!
어쩔 수 없다. 일단 주공을 구해야 해.
불운하게도 날 만났구나.
오나라 특색. 태사자는 초기에 3스택의 족쇄 제한을 받아 제대로 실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오나라 특색.
연동!
호랑이의 보혈!
무력의 진압! 내리는 달!
봉인 해제! 귀한 인물! 봉인 해제!
족쇄 상태. 스킬을 시전해 서로의 목표를 공격합니다. 족쇄 제거 후
연동!
무력의 진압!
여유한 자태!
소양 일련아!
적담 은창! 천하!
와, 새로운 신술이 해제됐습니다. 새로운 신술, 태음혁천년은 태음혁천년과 소양 일륜화를 들어 잘했어요.
조조, 어서 목을 내놔라!
전위는 어디 있나?
승상님, 염려 마십시오. 전위가 왔습니다.
호랑이의 보혈!
태음 혁천년!
여유한 자태! 적담 은창 천하무적!
쌍철극 없이도 이렇게나 용맹할 줄이야.
승상님, 어서 가십시오. 저와 전위 장군이 뒤를 지키겠습니다.
승상님, 어서 가십시오. 완성이나 전위는 없어도 되지만 승상님이 없으면 안 됩니다.
그대들은 상황이 너무 안 좋으니 부디 몸 조심하시게.
제 건물을 감상해주세요. 상으로 커다란 당근을 줄게요. 상으로 커다란 당근을 줄게요.
파도를 가르며 용이 바다를 나온다!
적담 은창 천하무적!
마초는 내 오라버니이자 내 인생 목표야.